에이엠디의 차세대 그래픽 아키텍처 알디엔에이 파이브 유디엔에이 기반 지피유에 최대 구십육 개의 compute unit이 탑재될 거란 소식입니다. 이는 AMD 관련 유명 tipster 케플러 엘투가 아난드텍 포럼에 공개한 내용으로, 그에 따르면 알디엔에이 파이브 최상위 칩은 총 구십육 개의 compute unit을 지니며 메모리 버스는 삼백팔십사 비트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는 현재 알디엔에이 포 기반 최고 사양인 RX 구공칠공 엑스티에 탑재된 육십사 씨유 대비 오십 퍼센트, 즉 서른두 개가 증가한 수치입니다. Compute unit은 글카의 핵심 처리 장치로 연산을 담당하는 병렬 처리 엔진입니다. 씨유 수가 많을수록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작업량이 늘어나 그래픽 성능이 향상됩니다. 또 메모리 버스 역시 RX 구공칠공 XT 이백오십육 비트에서 백이십팔 비트 더 넓어지면서 더 많은 메모리가 탑재될 것으로 보입니다. 메모리 버스가 넓어질수록 더 많은 데이터를 한 번에 전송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를 종합하면 RX 구공칠공 엑스티와 같은 칠십 라인보다 더 상위 라인의 글카가 출시될 가능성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현재 RX 구공칠공 엑스티와 비슷한 구성의 육십사 씨유 이백오십육 비트 메모리 버스 칩이 중간 사양으로 존재하며 차기 보급형 칩도 삼십이 씨유 및 백이십팔 비트 메모리 버스로 현재 RX 구공육공 엑스티와 동일한 사양이라고 합니다. 정리하자면 알디엔에이 파이브 유디엔에이 아키텍처 기반 RX 만 시리즈는 크게 세 개의 등급으로 분류되며 현재 구공칠공과 구공육공급에 해당하는 제품과 함께 그 윗급인 팔십급 RX 천육백팔십 제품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알디엔에이 파이브는 알디엔에이 포 대비 compute unit은 물론 알티코어와 에이아이 엔진 역시 성능이 상당히 향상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외신에 따르면 알디엔에이 파이브 제품들은 내년 이 분기경 대량 생산에 돌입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한정 판매되던 AMD 라이젠 파이브 칠천육백 엑스 쓰리디가 영국에서도 구매할 수 있게 됐다는 소식입니다. 라이젠 파이브 칠천육백 엑스 쓰리디는 육 코어 십이 스레드 구성 프로세서이며 육십사 메가바이트의 엘쓰리 캐시를 내장한 쓰리디 브이 캐시 기술 적용 제품입니다. 칠천육백 엑스 쓰리디는 일 년 전 출시됐으나 미국 마이크로센터 또는 독일 마인드팩토리에서만 한정적으로 판매됐습니다. 한 달 후엔 중국에서도 출시됐지만 그 외 지역에서는 구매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에이엠디가 칠천육백 엑스 쓰리디의 공급을 멈추지 않고 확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영국 피씨 하드웨어 소매점 람다텍 웹사이트를 보면 칠천육백 엑스 쓰리디는 현재 세금을 포함 이백구십구 점 오칠 파운드에 등록됐으며 이는 해당 제품이 영국 시장에 등록된 첫 사례로 알려졌습니다. 사실 유럽 전자제품 가격이나 세금이 비싼 편이고 미국에서는 이백구십구 달러에 출시된 바 있으므로 실질적으로는 세금 포함 삼백이십팔 달러, 한화 약 사십오만 원 선의 제품입니다. 여기까지 아이티주의 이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